성서는 인간관계를 포함하여 삶의 여러 부분에 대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성경에는 현명하지 못한 것으로 간주되는 세 가지 유형의 사람이 있습니다. 학대하거나 폭력적인 개인. 성경은 모든 형태의 폭력과 학대를 정죄합니다. 분노, 공격성 또는 통제 행동을 보이는 사람과 사귀고 있다면 도움을 구하고 관계에서 벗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 존경, 안전으로 특징지어지는 관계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부정직하거나 속이는 개인. 성경은 정직과 성실을 중요하게 여기며 거짓말이나 속임수에 대해 경고합니다. 습관적으로 거짓말을 하거나 진실을 조작하는 사람과 사귀고 있다면 신뢰가 무너지고 감정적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투명성과 신뢰를 바탕으로 구축됩니다. 이기적이거나 사랑이 없는 개인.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하고 우리 자신의 필요보다 다른 사람의 필요를 앞세우라고 격려합니다. 지속적으로 자기중심적이고 무감각하거나 무관심한 사람과 사귀고 있다면 소외감과 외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상호 사랑, 존중, 희생이 특징입니다. 전반적으로 성경은 공유된 가치, 상호 존중, 서로 사랑하고 섬기겠다는 약속 위에 세워진 관계를 찾도록 격려합니다. 분별력, 기도, 현명한 조언이 필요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경험하기를 바라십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